자신의 몸과 마음을 아주 극한 상황까지 몰고 갔던 한 여인이 있었는데요. 이 여자는 등산을 하면서 죽음을 직면하기도 했고, 또 기네스북의 세계 기록을 갱신까지 한 여자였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이 여자가 특별한 도움이 필요한 자기의 그 아기를 길러야 하는 또 새로운 도전에 마주하고 있습니다. 산들을 오를 때 썼던 그녀의 용기와 믿음은 이제 엄마로서 아기에게 쏟고 있습니다. 고린도전서에서 바울 사도는 운동장에서 달음박질하는 그 선수에 대해서 말하고 있는데요. 교회가 서로에게 관심을 갖도록 권면한 다음에 사랑과 자기 희생의 도전은 마라톤 경주에서의 인내심과 같다는 것을 같다고 그렇게 사도 바울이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을 따른 사람으로서 아, 그들은 주님께 순종하며 자신의 권리를 내려놓아야 합니다. 운동선수가 우승을 할 수 있도록 자기 자신의 몸을 훈련하는 것 같이 우리도 우리의 영혼이 성장하도록 몸과 마음을 훈련해야 합니다. 우리가 성령께 우리를 변화시켜 주기를 간절히 간구하는 순간순간 있어야 되죠. 또 우리는 우리 옛 모습에서 떠나야 됩니다. 우리는 새 사람이니까요. 하나님의 능력에 힘입어서 우리는 거친 말을 삼가해야 할 것이고, 또 우리가 듣, 그 들고 있는 아, 전자기기를 어떤 때는 내려놓고 친구들과 함께 좀 시간을 보내고 대화도 해야 합니다. 그뿐인가요? 의견이 서로 다를 때 언쟁에서 꼭 승리하지 않아도 괜찮아요. 우리가 그리스도의 영을 따라서 열심히 달려갈 때 하나님께서는 오늘 우리를 어떤 모습으로 변화시키기를 여러분은 원하실까요?
우리의 권리를 주장하지 않고 영원한 상을 얻기 위해서 오늘도 훈련을 받으십시다. 훈련을 잘하면 변화를 가져옵니다. 아멘.